부모님 전에 몽상을 입을 수가 들어오고, 갑진년 해운년에 보면 주워 먹을 거는 많은데 그와 마찬가지로 경쟁 상대가 좀 많다. 신축생들 같은 경우는 남의 말을 들으면 안 됩니다. 갑진년 해운년에. 네, 안녕하세요. 성북동에 있는 무당오빠 해주당입니다. 네, 요번 시간에는 갑진년에 이제 소띠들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먼저 다 28 정축생들 한번 보겠습니다. 28 정축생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이 양반들은 집안에 가환, 우환이라고 그러죠. 집안에 조금 안 좋은 일이 좀 있겠다. 부모님 전에 몽상을 입을 수가 들어오고, 그렇지 않으면은 가정이 무언가가 편하지 않아. 뭔가가 집안 진종으로 편하지 않는 일이 분명히도 발생이 되겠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축생들 같은 경우는 조금 가정에 좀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될 것 같고, 그렇지 않으면 28에 조금 일찍 시집장가 가신 분들은 가정을 이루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조금 가정이 와해가 된다라든지 이런 위기가 조금 들어올 수 있으니까 조금 가정에 신경을 쓰는 어떤 그런 걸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을축생들, 자, 40살입니다. 을축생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내가 주워 먹을 것들은 많아. 지금 곧 갑진년 해운년에 보면 주워 먹을 거는 많은데 그와 마찬가지로 경쟁 상대가 좀 많다. 이러다 보니까는 내가 조금 바삐 움직이고 부지런히 움직이면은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소지가 많이 있지만은 그냥 안일하게 편안하게 있다 보면은 내 거마저도 남한테 뺏기게 되는 수가 되기 때문에 40살 을축생들 같은 경우는 내년에 조금 부지런히 움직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52살 계축생들이죠. 계축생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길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밭에다가 뭔가를 막 기를 때 이 수분 공급, 영양분 공급이 많이 되는 한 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어떤 작물이 좀 왕성하고 풍성하고 이런 해기 때문에 그냥 내가 가만히 있어도 걷어들일 것들이 이렇게 생기는 어떤 해가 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비유를 하자면 그래요. 그러니까는 뭔가가 이제 새로운 직장을 얻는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어떤 돈벌이 수단이 생긴다라든지, 어떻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랑 다르게 어떻게든 무언가가 좀 생기는 어떤 금전적으로 뭔가를 성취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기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64살이죠. 저기 신축생들 같은 경우는 남의 말을 들으면 안 됩니다. 갑진년 해운년에 남의 말을 특히 안 들으셔야 돼요. 왜냐면은 바다에서 나는 어떤 물고기를 잡으려고 산에 들어가는 격이고 엉뚱하게 행동이 된다라는 거예요. 남의 의견을 듣고 믿고 따르다 보면은 이건 뭐냐면은 감언이설에 넘어가기가 쉽고 그 다음에 어떤 꼬임에 빠지기가 쉬운 해운이다. 그렇기 때문에 갑진년 해운년에 누구 말만 듣고 어디다가 투자를 한다라든지 그러면은 낭패를 볼 수준이니까 절대적으로 다 누구도 믿지 마세요. 나만 믿고 가야 되는데 또 여기서 어떤 이제 딜레마랄까 아니면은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 게 본인이 스스로 공부를 하고 본인이 스스로 터득을 해가지고 무언가를 하지 않는 이상에는 절대적으로 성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그냥 가만히 배 두들기고 앉아가지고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시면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렇게 해도 되는 양반들이 분명히 있지만 64살 소띠들 신축생들은 아닙니다. 그러니 누구도 믿지 마시고 누구 말도 듣지 마시고 나를 믿고 가십시오. 그렇게 되면은 손해는 보지 않는다, 이런 말이 나오니까 그 점만 조금 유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